차라리 때렸으면 좋겠어요. 상처가 보이기라도 하게.
아, 걔 먹는 거 찍어서 올린 거요? 요즘 유튜브가 대세라서 먹방 스타나 한번 만들어줄까 했죠. 친구끼리 와이파이쯤은 빌려줄 수 있잖아요. 한 명이 켜고 다 같이 쓰는 게 무조건 효율적이죠.
저번 달에는 핸드폰 요금이 10만 원이 넘게 나왔어요. 저보고 인간 포켓 와이파이래요. 강제로 핫스팟을 켜게 하고 싫다고 하면 뺏어가서라도 켜요. 엄마가 휴대폰 요금이 점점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고 계속 물어보는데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
아, 걔 먹는 거 찍어서 올린 거요? 요즘 유튜브가 대세라서 먹방 스타나 한번 만들어줄까 했죠. 이거 한번 보세요. 아, 댓글 보이세요? 200개나 달렸어요. 200개. 하트도 300개인데 이거 놀리는 것 같아요?
단 한순간도 방심할 수가 없어요. 자꾸 이상한 사진을 찍거든요. 밥 먹을 때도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요. 다음 달부턴 급식을 먹지 말까요? 엄마한테 어떤 핑계를 댈지도 모르겠고.
전 그냥 토끼가 단톡 나가길래 다시 초대해준 것 뿐인데요? 반 공지사항도 전달해줘야 하는데 저 진짜 의리 있지 않아요?
떼카라고 들어보셨어요? 핸드폰이 뜨거워져서 보면 알림이 몇백 개씩 와 있어요. 다 저를 비난하거나 놀리는 내용이에요. 자다가 진동이 울린 줄 알고 깬 적도 많아요. 나가도 나가도 계속 초대해서 벗어날 수도 없어요. 차라리 때렸으면 좋겠어요. 상처가 보이기라도 하게. 학교가 끝나도 방학을 해도 끝이 나지를 않아요. 이젠 정말 벗어나고 싶어요.